네, 안녕하세요. 정조커입니다. <clears throat> 드디어 화요일 마이티 마스크 초습격이 열려가지고 <clears throat> 각성 메달 구하고 마이티 마스크 이제 각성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보자. 재료는 이 차 이제 엘알까지 독한되는 것까지 다 준비를 해놨고, 오늘 요거 해가지고 일 차 독한 끝났고 <clears throat> 어, 이게 진짜 제가 이 승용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승용제 두 차례나 몇천 용석 날려가지고 실패하고, 그 다음에 엘초삼오공도 못 먹었다가 이번에 진짜 어, 삼 주년 초반에는 좀 뭐랄까 출혈이 컸지만 후반에 이제 전설광님 쪽에서 대박이 잘 터져가지고 손해를 많이 만회한 것 같아요.
よし、了解 した。
와, 진짜 이게 드디어 내 손에 들어오다니. 그렇게 원했던 건데.
一
필자까지 노계로 마저 시켜주도록 할게요.
すげえパワーが溢れてくっぜ。
진짜 행복하네. 노계 이번에 아마 열 개 쓰게 되면은 한 팔십 개? 팔십 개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이것도 다 썼네. 비루스의 별도.
よし、 了開始だ。
요새 이제 막 스스알 잡카드 정리하면서 필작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수련템을 많이 썼네요. 하나 비우고. <clears throat>
よし、了開始だ。
아니, 의미가 없나 이렇게 하는 게? <laughs>
よし、了開始だ。
어, 만렙까지 한 번에. 와, 드디어. 구슬은 부족해가지고 우선 주요 스킬들만 찍어줬고, 어, 우화 개방이 됐는데, 노중복이었던 애들의 민천, 그러니까 엘트랭천하고 엘초삼오공 둘 다 이번에 두 장씩 얻어가지고 우화까지 개방이 됐죠. 요것도 지금 구슬이 부족해서 주요 스킬만 조금씩 찍어주고 있어요.
와, 드디어 그렇게 원했던 올 엘알, 글판 올 엘알을 달성했네요. 아, 너무 뿌듯하다 이거. <laughs> 이제 앞으로는 뭐 비루스 승용제랑 엘버독 전설강림 때 추가로, 추가로 이제 노중복 카드라던가 아니면 잠재 덜 뚫린 애들 이제 곁다리로 나오면은 좋은 거고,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는 게 마베랑 트랭크스. 나머지 뭐 브롤이나 로마스 같은 경우는 서브로 써도 되니까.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은, 아니, 요, 요런 것들은 이제 잠재 덜 뚫어줬으니까 요런 것도 나오면 좋고요. 아, 몇 개야? <clears throat> 열여덟 개네요. 너무 뿌듯합니다. 그리고 뭐 해방률? 해방률은 지금 전에도 생방에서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십오 개, 오십 개, 그리고 조금 천천히 볼까? 이십오 개. 근데 주로 엘알하고 패스캐들이죠. 어, 그리고 아, 자꾸 눌려요. 오십 개. 요거는 이번에 그 극한 제트배틀 바가지 후반 등산하려고 좀 찍어줬던 거고, 어, 뭐 요거는 민첩구슬 같은 게 많이 남아가지고 요것도 그때 언제였지? 브로리 전설, 아니, 제트 배틀 때 그거 위해 가지고 찍었던 거. 이게 민, 그러니까 엘트랭천이 없어가지고 그 자리를 메꾸려고 요걸 썼던 건데 드디어 생겼네요. 자, 이렇게 됐고, 또 쭉 보면은 극한 배틀 민초 삼오공이랑 요거는 기셀. 기셀은 극한 배틀이 아직 안 된 상태에서도 상당히 엄청난 탱킹이랑 데미지를 자랑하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극한 제트 배틀 되면은 더 세지겠죠. 뭐 극기덱 노템클도 가능하게 만드는 놈이라고 하니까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우주 서바이벌 덱에서 극이오공이랑 붙여주려고 만들어 놓은 거. 그리고 요것도 이번에 바가지 오반 극한 제트배틀 등산이랑 앞으로 체프 극한 제트배틀 때도 써먹으려고 만들어 둔 거. 요것도 브로리 때 극한 제트배틀 서포터로 쓰기 위해서 만들었고, <laughs> 요것도 그렇고, 다음 요거 세 마리 삼부자는 앞으로 있을 극한 제트배틀 대비해가지고 미리 만들어 둔 거예요. 브로리, 아, 부르, 그 다음 부르, 부르마는 요거 하나는 연공의 심, 하나는 회피 두 개 만들어 놨었고, 주니어 오공도 요거 초사이어인하고 노멀 있는데 이게 아마 회피인가? 아, 이게 영공 회시, 아, 둘 다 똑같구나. 아, 같이 붙여 쓰려고 그때 만들었었구나. 그렇고, 이번에 만든 기뉴 특전대 요거는 제가 기초삼, 아니, 엘초삼오공에 붙여 쓰려고 구슬이 좀 남아가지고 썼는데 조금 아깝네요. 좀 나, 남겨놨다가 근데 엘초삼오공을 먹을 줄 몰랐지. 갖다 쓸걸. 브로리. 바이오 브로리는 솔직히 성능은 완전 쓰레기인데, 그 뭐였지? 민초삼오공 등산할 때 얘를 잠재를 거의 한 칠십 몇 가지 찍어가지고 남은 게 아까워서 마저 다 찍어버렸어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카드가 부족해가지고 뭐 구십 퍼센트부터 칠십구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아, 이 채브로리에다가 찍은 구슬이 너무 아까워요. 채구슬이 많이 부족한데 솔직히 이거 다 뽑아가지고 딴 데다 박아주고 <laughs> 싶은데 너무 아쉽네. 요새 제가 퓨전덱에서 비루스이스를 많이 써가지고 어, 얘는 잠재가 하나가 돼 있긴 한데 이제 서폿으로 로테로 돌리면서 회피 찍어주고 거의 구슬 변환 전용으로 데리고 다니고 있는데 괜찮아요. 상당히 퓨전덱에서 잘 써먹고 있어요. 음, 그 다음 이런 초습격 같은 거는 예전에 전, 아니, 정상결전에 요새는 공짜캐들이 성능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런 거에 굳이 투자할 필요가 없었는데 저는 이제 좀 빨리 돌려고 좀 빨리 엘초 오공이랑, 아, 엘초 사이어인 오공이랑 그 다음 엘프리저 걔네들 빨리 좀 완성시키려고 <laughs> 찍어놨던 것들. <clears throat> 요 꿀벌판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좀 우선순위는 아니지만 근력 구슬이 이제 좀 쓸 데가 없어질 때 계속 찍어줄 생각이에요. 요거 무지개 만들면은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런 일 퍼센트 같은 경우는 제가 구슬을 준 게 아니고 그냥 잠재 루트만 뚫려 있는데도 일 퍼센트가 완성돼 있더라고요. 희한해. 여기는 영 퍼센트인데 얘는 왜 일 퍼센트가 돼 있는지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거의 필작도 보면은 거의 다 해가지고 필작 안 낸 것도 몇 개 있긴 한데 요거는 뽑기 하다가 가챠산으로 이제 중복 나오면은 요거는 거는 무도회 때 먹으면 해줄 거고 <clears throat> 지금 얘네들한테 이건 뭐 일 남았다고 이 남았다고 녹여주긴 너무 아깝고 <laughs> 이거는 마베는 이번에 중복으로 나온 거.
어, 이것도 제가 최근에 이제 다른 분들 스트리밍 보면서 어, 구슬 많이 먹었을 때 상당히 성능이 좋아가지고, 아직 스토리가 얘가 독한되는 스토리가 나오진 않았는데 그거 나오게 되면은 어, 상당히 쓸모있는 캐릭터 될 것 같아요. 피치피치 카테고리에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필작도 거의 다 해가지고 이제는 음, 이런 거는 뭐 바바산으로, 바바산으로 할 거고, 요런 두 마리는 요거는 이제 무도의 뽑기라던가 아니면은 지능 대계왕신 같은 거 여분 남을 때 줄 생각이에요. <laughs> 진짜 거의 다 했네. 요새는 그래가지고 뭐 우정 뽑기 같은 데서 나오는 N이나 R 카드 같은 거는 그냥 에스알 카드 같은 거 베이스 레벨 올려주는 용으로 쓰고 있어요. 아, 진짜 와, 반짝반짝. <laughs> 너무 뿌듯합니다. 지금 거의 돗칸배틀 팔백오십 일 넘게 하고 있고, 이제 십이월 말이 되면은 천 일이 되는데, 어, 현재까지 나온 글판 엘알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게 진짜 너무 폭렬격전 열심히 해갖고 돈도 그만큼 쏟아부은 거 보람차네요. 앞으로도 폭렬격전 이제 돗칸배틀 서버가 서비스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끝까지 할 거지만, 그때까지도 소홀하지 않고 <clears throat> 항상 열심히 하고 뽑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 여러분들 폭력격전이나, 하, 폭력격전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컨텐츠 보여드릴 수 있도록 유튜브 활동도 열심히 할게요. 이상 엘트랭천 완성 기념 그리고 올 엘알 완성 기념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